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요? 좋은 일이 많았던, 힘든 일이 많았던 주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면 주님께서 다 은혜와 축복으로 결과 맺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교회에서 녹화를 합니다. 보통은 집에서 하는데 오늘은 아버지 일 때문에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녹화를 못해서 교회에서 하는데 여러 가지로 <laughs> 불편하네요. 어, 교, 이제 집에서는 이제 노트북 그리고 이제 마이크까지 해서 하는데 이건 이제 데스크탑이다 보니까 조금 몇, 몇 가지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 저희 아버님은 중환자실로 옮기셨고 의식은 뚜렷하신데 어, 호흡이 거칠어가지고 어, 원래 그 나이 차가지고 좀 폐가 안 좋으셔가지고 산소 이제 달고 계신데 그걸로 안 돼서 이제 호흡 때문에 중환자실로 옮겼다고 그러네요. 저는 접종을 안 해서 오늘 면회를 못했고 동생들이 면회를 했는데 음, 여동생이 백신 맞추자고 했더니 여동생이 울더라고요. <laughs> 울면서 오빠 말 들을 걸 그랬다고. 근데 뭐 할 수, 할 수 없죠. 뭐 제가 그 의사하고 통화할 때 의사도 부분적으로 시인을 했습니다. 어, 백신 때문에 가능성도 있다고. 그, 그 정도면 뭐 거의 시인한 거죠. 요즘 방역당국에서 절대 그런 인과관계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일개 의사가 그렇다라고 말했다가 큰일 날 수 있죠. 그 정도만 얘기했어도. 음, 일단 대화를 녹음했으니까 나중에 싸울 일이 있으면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음, 오늘은 그 사무엘 상 이십오 장 어, 그 다윗이 두 번째 부인 아비가일을 얻는 이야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마온이라는 곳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집은 갈멜에 있었다. 양이 삼천 마리, 염소가 천 마리나 되는 큰 부자였다. 정말 부자네요. 그는 갈멜에서 양털을 깎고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나발이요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었다. 아비가일은 재색이 겸비한 자였으나 남편은 갈렙 가문 출신으로서 인색하고 거친 사람이었다. 음, 근데 그 이 나발이라고 하는 이름은 또 비슷한 이름 기억나십니까? 나봇, 포도원 주인이었다가 아합한테 억울하게 죽임당했던 나발, 나봇, 니은, 비옷 이 이름, 이름이 좀 어리석다, 멍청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나발이랑 또 바보 이런 뜻으로 또 멍청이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름 자체가 의미가. 음, 그래서 어 이제 등장이 아비가일은 재색이 겸비한 여자. 이제 오늘 이 에피소드 들어가시다 보면 그가 왜 재색이 겸비했는지 알 수가 있고 나발은 왜 인색하고 거친 사람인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광야에 있다가 나발이 양털을 깎고 있다는 말을 듣고 거느리고 있던 젊은이 몇 사람을 보내면서 갈멜로 올라가서 나발을 찾아보고 내 이름으로 안부를 묻고 어, 좀 양털을 깎는다고 하니까 어, 지금 대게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는데 우리는 그들을 괴롭힌 적이 없다. 그래서 그들이 양, 그 양을 치는 동안 우리랑 있는 동안에는 한 마리도 잃지 않았다. 대개 일꾼들한테 확인해봐라. 그러니 내가 보낸 젊은이를 잘 돌봐줘라. 그래서 즐거운 날 우리가 왔으니 다윗은 대개 아들처럼 여겨 소인들에게 무엇이든지 손에 닿는 대로 집어서 보내주십시오.
음, 옛날 어른들은 기억하시죠? 그 옛날엔 잔치들이 집에서 했잖아요. 환갑잔치고 결혼잔치고. 그러면 뭐 그 거짓대들이 잔치, 잔치도 또 하루 끝나자고 며칠씩 했어요. 여러분. 내내 와가지고 그 먹을 거 내놔가지고 먹고 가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 잔, 집안 잔치가 아니라 뭐 도시 잔치, 마을 잔치가 돼가지고 그 마을 사람들 막 와서 먹고 거지들도 먹고. 지금 이 다윗의 이야기가 뜬금없는 것 같지만 무슨 얘기냐면 이때는 여러분 그 왕권이 확실하게 서 있는 시대가 아니라서 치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다 불안정한 때예요. 그리고 이 그, 음, 빈대도 참 많고. 그러니까 지금 다윗도 망명 생활을 하고 있지만 어, 육백 명이나 되는 부하들을 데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이 다발 다윗뿐만 아니라 다른 놈들도 그렇게 떼주어 다니는 놈들도 도둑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윗이 육백 명이나 되는 사람이 나발의 양딸 덮쳐버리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다윗이 그들을 보호해줬다는 거죠. 다윗이 그들과 함께 있으니까 다른 놈들이 얼씬거리지 못한 거예요. 뭐 앞으로도 또 거기서 양을 쳐야 될 거고. 그러니까 어, 그 당신 내가 양털 깎는 건 우리를 좀 추수하는 날이죠. 그러면 우리한테도 좀 인사 좀 해라 그런 얘기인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잔, 그, 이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이때 이렇게 하더라고요. 저도 그, 음, 자수성가해서 백억 버는 그, 그 동창이 하나 있는데 한번 그 운전 배우려고 쫓아다녀 봤는데 그 다닌 차 운전하고 가면서 이렇게 뿌리더라고. 야, 너 이렇게 뿌려가지고 뭐 남냐 그랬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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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신부라서 장사를 몰라서 그렇다고. 그래서 그게 배웠어요. 경찰일도 주고 뭐 다 뿌리더라고. 그래야 뭐 이렇게 그 차 그러니까 영업하고 하는데 딱지도 안, 끊, 안, 안 끊거나 덜 끊거나 뭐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어 이제 다윗이 그 얘기를 했는데 나발의 반응이, 나발은 이렇게 대꾸하는 것이었다. 도대체 다윗이 누구냐? 이새의 아들이란 자가 누구냐? 요즘은 주인에게서 뛰쳐나온 종놈들이 저마다 우두머리가 되는 세상이다. 완전히 이제 무시보는 거죠. 내가 어찌 털을 깎느라고 수고하는 내 일꾼들에게 주려고 마련한 떡과 술과 고기를 어디서 굴러왔는지도 모르는 놈들에게 주랴. 다윗이 보낸 젊은이들이 그곳을 물러나 다윗에게 이 말을 보고하니까 다윗이 자기 부하들에게 칼을 차라. 자기 칼을 차고 이리하여 부하 사백 명이 칼을 차고 그에 따라 처올러 가고 부하 이백 명은 뒤에 남아 물건을 지켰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나발이 아무리 뭐 그 재산이 많고 또 종들이 있다, 그 자기 일꾼들이 있다 하더라도 여기 사백 명 거느리고 있는데 싸움이 안 되는 거죠. 웬만한 왕도 이거 함부로 못한 상황인데.
자, 이 일을 어떤 일꾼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알려주었다. 다윗이 광야로부터 사람들을 보내서 주인한테 무엇을 좀 달라고 하자 주인이 마구 쫓아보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들은 우리를 조금도 괴롭히지 않고 매우 잘 대해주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지내는 동안 우리는 새끼 양 한 마리도 잃지 않았다. 그들은 우리가 양을 치는 동안 밤낮으로 우리를 성처럼 감싸주었다. 그러니 이제 헤아려 처신하지 않으면 우리 주인이나 온 집안이 정령화를 입을 것입니다. 주인 어른은 성급하신 분이라 말씀을 드릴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러자 아비가일이 어떻게 하냐 하면 떡 이백 개, 술 두 부대, 양 다섯 마리, 볶음밀 열 말, 건포도 백 뭉치, 말린 무화과 과자 이백 개를 서둘러 마련하여 나귀에 실었다. 와우, 떡 이백 개. 술 이렇게 금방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양도 다섯 마리 요리하고, 건포도도 백 뭉치, 무화과 과자 이백 개. 이 능력 있는 여자예요, 이거. 그리고 자기 시종들에게 자기는 뒤따라 갈 테니 앞서가라고 일렀다. 남편한테는 알리지 않았다. 그는 나귀를 타고 산그미를 돌아 내려가다가 부하를 거느리고 내려오고 있는 다윗과 마주치게 되었다. 다윗은 단단히 벼르고 있었다. 내가 광야에서 이자의 재산을 지켜 무엇 하나 손실나지 않게 해주었건만 다 부질없는 짓이었다. 모처럼 잘해주었더니 이렇게 악으로 갚는구나. 벼르고 가는 거죠. 아비가일은 다윗을 보자 나귀에서 급히 내려 땅바닥에 엎드려 절하 하였다. 그리고 다윗 발에 엎드려 애원했다. 죄는 저한테 있다. 우리 몹쓸 영감에게는 마음 쓰지 마라. 그 사람은 나발이라는 이름 그대로 정말 미련한 사람입니다. 예, 나발이 미련하다는 뜻이라죠. 이 계집종은 나리께서 보내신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은, 이 일은 안주인이 하는 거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나리께서는 홧김에 기어이 피를 보려고 하시지만 야훼께서 그런 일이 없도록 막아주셔서 나리께서 손수 원수를 갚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리께서 막아시는 것을 보겠다는 나리의 원수들은 나발처럼 될 것입니다. 이것은 야훼께서 살아계시고 나리께서 살아계시는 만큼 확신합니다. 여기 제가 가진 작은 선물이 있으니 이걸 펼치십시오. 그러니까 어, 이게 그 홧김에 피를 보려고 하겠지만 그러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너는 왕이 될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 뒤에 이제 또 그 얘기를 합니다. 야훼께서 약속하신 복, 온갖 복된 일을 이루시어 나리를 이스라엘의 수령으로 세우신 터인데 이런 실수를 해서 두고두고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손수 원수를 갚느라고 공인이 피 흘리는 일은 없도록 하십시오. 야훼께서 나리의 운을 터주시는 날 이 실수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다윗이 오늘 그대를 보내시어 이렇게 만나게 해주셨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를 찬양할 뿐이요. 그대는 사리를 참 잘 판단하여서 하마터면 내 손이 원수를 갚으려다가 피를 볼 뻔했는데 오늘 이렇게 말해줘서 정말 고맙소. 예. 그래서 어, 왕이 될 손에 그닥 뭐 그 자랑스럽지 않은 그런 피를 묻을 뻔했는데 피를 안 묻겠다 하는 이야기죠.
그리하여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보니 이제 다윗은 돌아가고 나발은 왕이나 차릴 만한 잔치를 베풀고 뭐 돈이 있으니까 흥에 겨워 취할 대로 취해 있었다. 아내는 날이 샐 때까지 그 일을 입 밖에 내지 않았다. 그러다가 아침이 되어 술이 깬 뒤 나발은 아내의 이야기를 듣고 그만 시신하여 돌처럼 굳어져 버렸다. 열흘쯤 지나서 나발은 야훼께 벌을 받아 죽고 말았다. 나발의 죽음을 전해 듣고 다윗은 야훼를 찬양하였다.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문제는 이 나발이에요. 아니, 기세 좋게 다윗이 뭐 누구냐, 뭐 요즘은 아무나 이름저름 다 주인한테 도망쳐가지고 지가 뭐 우두머리 노릇하냐 이렇게 큰 소리 시켜놓은 언제고 이 말 듣고 나서는 그냥 이게 돌처럼 굳어버려요. 그리고 열흘 만에 죽어요. 그러니까 재산은 많고 이건 믿고 큰 소리 쳤는데 막상 또 다윗 쳐들어왔었는데 부인이 막았다 하는 말을 들으니까 내면은 또 허한 거야. 그 한 방에 죽어버리죠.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는 겉을 의지하는 사람, 겉을 꾸미고 겉을 의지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면의 어떤 그 안정감, 견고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비록 겉으로 내설 건 없어도 아니 안정감 있는 사람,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나봇이, 나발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다윗은 사람을 보내 자기 아내가 되어달라고. 이때 인상이 깊었던 모양이죠. 재색을 겸비했더니까 외모도 깊었던 모양이에요. 그러자 아비가일이 계집종은 분부대로 하겠다. 그래서 이제 따라 나서서 그 다윗의 둘째 부인이 됩니다. 근데 이 아비가일은 훌륭한 게 여기서 물론 그 남, 남편과 가문을 지키기도 하지만 어, 아비가일도 아들이 있거든요. 근데 아비가일하고 그 아비가일은 여기서까지 거의 끝나요. 등장이. 무슨 의미냐면 그 후에 이 다윗 가문의 아들, 그 왕자들의 권력 다툼에 아비가일의 아들은 끼지 않습니다. 이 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비가일이 그 훌륭한 점이 그의 아들도 거기에 끼지 않아요. 밧세바 <laughs> 이제 중요하죠. 함께 생각해 봅시다. 나봇은 자신의 소유와 재산, 그걸 의지합니다. 반면에 그의 내면은 아주 공허하기 짝이 약하고 나약하고, 우리는 외양과 내면 어느 쪽에 더 중시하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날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